안녕하세요, 테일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로 인해서 잘한 점과 못한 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은 신규 패키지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가 새로 추가가 되었어요. 성장 패키지 이 탄을 사면은 달빛 나비를 일단 천 마리 주고요. 이렇게 다양한 상자들을 받을 수 있어요. 일단 나비를 천 나비를 주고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백 나비로 이 보상들을 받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패키지 자체는 해자인 편입니다. 초고속 성장 지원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오만 오천 원이고요. 이 패키지는 신규 유저들한테 되게 좋은 패키지가 아닐까 싶어요. 명작 조각상을 세 개 줍니다. 경험치 증가 조각상을 세 개를 주고 달빛나비 삼백 마리, 희귀등급 경험치 증가 옵션석 세트, 희귀등급 엠피 흡수 장갑 옵션석, 이렇게 옵션석까지 주는 패키지인데요. 이게 살짝 흑심이 들어갔어요. 가무색 경험치 증가 옵션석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초고속 성장 패키지를 사시면은 이렇게 적처치 후 얻는 경험치 오 퍼센트, 이런 옵션석을 가못에만 넣을 수 있는 옵션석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과금 유저든, 예, 그 다음에 신규 유저든 예, 지르게끔 만들어 놓은 좀, 조금 야비했어. 어, 뭐 돈 벌려고 하는 거니까 그러냐 하겠어요. 뭐 나중에 경험치 증가 옵션석이 그 윗등급도 드랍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희귀등급 엠피 흡수 장갑 옵션석, 정말로 초보자들한테 되게 좋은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이 패키지가 있으면 아무래도 게임하기 훨씬 수월하죠. 그리고 옵션석 상자들이 이제 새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개수가 바뀌었어요. 팔십 개, 이십 개, 여섯 개, 열 개. 재료 상자도 이십 개, 이십 개, 팔십 개, 팔십 개, 팔십 개 뭐 이렇게 생겼는데요. 최고급 조각상 재료 상자가 새로 생겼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황금옷감이 무려 사 퍼센트로 나오고요. 황금옷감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좋은 재료들이 나오는데 나비가 좀 비싸요. 달빛 나비만 되고 육십 개나 된다는 거에서 솔직히 추천하고 싶은 상자는 아닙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게 이 성장 패키지, 이 장비 성장 상자를 살지 아니면은 옵션석 상자를 살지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패키지가 좋았던 거는 그 옵션석 상자가 필요했기 때문에 좋았던 거거든요. 옵션석 상자를 이십 개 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이제 제작이 되게 편해졌어요. 루나리움이 이런 식으로 반짝반짝 눈 아프게 나오는데 일단은 되게 클릭 횟수가 많이 줄어서 편해졌고요. 아쉬운 거는 이 총 개수, 이 열다섯 번의 시도 이후에 남은 시도의 개수를 확인 못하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거는 조금 아쉬운, 예, 그렇지만 기능성으로는 되게 편했던 그런 패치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벽난로가 개선이 됐어요. 벽난로가 어떻게 개선이 됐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집 버튼을 누르고 마을을 갔다가 벽난로를 이용해도 기존에 있었던 사냥터, 그러니까 이 귀환 시점을 기준으로 이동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이거는 조금 갓 패치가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버디가 개선됐습니다. 버디가 이제 저랑 멀어진다고 뻘짓하지 않습니다. 버디가 잘 먹고 돌아와요. 멀리까지 가서 먹고 빨리 먹습니다. 옛날에는 막 고블린 던전 가면은 돈 많이 떨어지면 하나씩 야금야금야금 먹었거든요. 지금은 그냥 쓱 다 먹어요. 그래서 버디가 매우 좋아졌어요. 그리고 옵션 변환이 개선됐어요. 이렇게 제작하는 아이템에도 뭐 경험치라든지 망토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라든지 반지에는 아이템 드랍률이나 물리 공격력 퍼센트, 그리고 마법 공격력 퍼센트가 추가가 됐어요. 마법 공격력 퍼센트, 뭐 다양하게 뭐 투 같은 경우에도 경험치가 붙는다든지 이런 게 많이 개선이 됐고요. 그리고 신규 옵션으로 관통이라는 게 생겼는데 이거는 제가 나중에 테스트해서 다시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신규 장비에서 이렇게 피격시 디버프 실명이라든지 레이드 몬스터나 정예 몬스터한테 뭐 덜 세게 맞는다든지 뭐 다양한 옵션이 있는 영웅템들 그리고 희귀템들이 생겼어요. 이렇게 옵션 변환이 좋아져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옵션석이 좀 더 줄었다. 이거는 정말 좋은 패치인 것 같아요. 이제 칭찬도 했으니까 이제 욕할 시간이에요. 일단은 거래소를 욕해야 되는데, 예, 거래소는 제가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길이가 길기 때문에 여기에서 다 잡아 먹을 수 없어요. 그때 다시 같이 욕하도록 해요. 혼돈의 던전이 새로 나왔는데 혼돈의 던전이 새로 나왔는데 이 호수의 심장이라는 던전, 여기에 보면은 이 아쿠벤스 그리고 발두루 이 시리즈가 나왔는데 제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왜 갑자기 일 티어, 이 티어가 나왔는지 이해가 안 돼요. 만약에 드랍률이 높은 건가? 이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드랍률이 높아서 보급형으로 뿌리라는 건가? 이런 생각도 좀 했거든요. 근데 이게 졸라게 웃긴 게 보급을 할 수 있게 돌게끔 만들어줘야지. 던전을 돌 수 없게끔 만들어 놓고서 보급을 하라니. 대체 이 던전의 메리트는 옵션석 보고 가는 거지 딱히 메리트가 없어요. 이거를 왜 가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데미지도 엄청 세고요. 그리고 뭐 산소호흡기가 있으면 덜 맞는다는데 그거에 대한 뭐 이야기도 없고, 이 경험치 밸런싱이 제일 문제예요. 이게 혼돈이 난이도가 좀 적당히 어려우면 뭐라고 말 안 하겠는데 제가 이 백오십사 던전 갔었을 때 피가 삼천씩 빠져요. 삼천씩 빠지는데 이게 뭐 저항력이 높으면 덜 단다고 하거든요. 눈에 띄게 덜 단다고 하는데 그래도 많이 달아요. 그리고 몬스터 피통이 되게 많은데 거기에 비례해서 경험치를 너무 안 줘요. 여기를 갈 이유가 없어요. 세트의 미궁이 훨씬 경험치 많이 주고 훨씬 빨리 잡고 이 호수의 심장이라는 던전을 돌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경험치 밸런싱이 정말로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속성 던전에 있는, 속성 던전에 있는 이유가 여기가 제일 사냥속도 빠르고 제일 경험치 무난하게 줘요. 여기는 막 그냥 한두 대 치면 죽는데 딴 데 가면은 제일 약한 데 가도 한 네다섯 대는, 네다섯 대가 뭐야, 한 일곱 대 정도 때려야지 죽어요. 그만큼 피통이 되게 많은데 이 관통이 있으면 좀 더 쉽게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랑, 그리고 얘네들이 이번에 고급 스킬을 안 냈어요. 고급 스킬을 안 내놓고 스킬 북 가격을 개똥값을 쳐버렸거든요. 이게 원래 하나에 칠백오십 원이었는데 이제 칠십오 원이 됐어요. 사전 공지 없이 그냥 칠십오 원으로 때려버렸는데 이게 고급 스킬로 뚫어주면 그냥 끄덕끄덕 하겠는데 고급 스킬을 아직 안 뚫어줬어. 왠지 애들 밸런싱이 고급 스킬을 뚫어야지 잡을 수 있는 밸런싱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근데 이거를 유저들이 아냐고. 이거 언제까지 계속 기다리기만 해야 돼. 하다못해 예고 영상에 보이질 말던가.
왠지 영상을 그 이 점 영 업데이트 안에 뭐 레이드도 생길 거 아니에요? 그 레이드 겸 스킬 보급을 같이 내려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근데 문제는 신, 그 기존 유저들이 진짜 센 사람이 아니면은 그 컨텐츠를 즐길 이유가 일도 없어요. 대체 이 경험치 감소 시스템을 왜 넣어놨는지 이해가 안 돼. 그냥 컨텐츠를 만들어 놓고 컨텐츠를 이용하지 말라는 겨? 경험치 증가량이 너무 적어요. 경험치가 한 천 차이 나면은 이 잡는데 걸리는 시간은 한 세네 배야. 세네 배고 포션도 많이 써야 되고 그냥 잡을 이유가 없어요. 예, 잡을 이유도 없고, 그렇다고 드랍템이 좋냐? 드랍템이 좋으면 우리한테 동기부여라고 되잖아. 아니, 권장 레벨 백팔십에서 백팔십칠 던전인데 드랍률이, 아니, 드랍템이 왜 여기랑 똑같아요? 예? 이럴 거면은 속성 던전에서 속성템 먹어가지고 잘 팔리겠다 하고 올리는 게 낫지. 속성 저항이 그렇게 중요하니까 여기서만 처박혀가지고 사냥해가지고 속성 저항템 맞추시고 사냥하세요, 이런 것도 아니고 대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허들을 걸어놨는지 모르겠어요. 유저들이 신규 컨텐츠를 즐길 이유를 못 느껴. 그리고 사람들이 그 막 이런 거 있어요. 저 백사십 몇인데 어디 가야 하나요? 뭐 고민할 것도 없어. 그냥 속돈에서 사세요. 예, 그게 대답이에요. 막 비꼬는 게 아니라 속돈 아니면은 돌 이유가 없어. 나도 여기 있는데. 레벨이 높잖아요? 레벨이 높으면 그거만큼 경험치가 떨어져가지고 또 돌 이유가 없어요. 걷다가 파티도 지금 버그 있어가지고 속성 던전에서 파티를 하면은 경험치가 떨어지죠. 그래서 솔풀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점이 정말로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만약에 신규 던전이 나오면은 그냥 같이 스킬도 열어주고 해야지. 아니면 스킬을 먼저 열어주던가, 아니면 스킬 북에 대한 사전 공지를 해주던가. 스킬 북이 무게가 없는 것도 아니야. 스킬 북이 무게가 있어요. 스킬 북이 무게가 있는데 걷다가 이 깨우침의 정수 겁나 무거워. 대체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돼? 무게를 일단 지워줘야 될 거 아니야. 무게는 왜 안 지워주는 거야? 이런 거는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가격 깎을 시간은 있고 무게 낮출 생각은 안 했어? 응? 무게 지울 시간은 없었나? 그리고 전체적으로 방어력이 다 올라갔대요. 아이템들이 다 방어력이 올라갔다는데 제가 몇 가지 올라간지는 모르겠고 방어력이 실제로 다들 올랐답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세트미궁을 기준으로 봤을 때 세트미궁 도시던 분이 패치하고 나서 데미지가 더 세게 들어온다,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 난이도가 더 올라갔다. 그러면 대체 뭘 상향을 한 건지. 어? 방어력을 상향하면 뭐, 뭐합니까? 뭐 데미지가 더 상향했는데. 그럼 방어력이 상향한 게 아니라 방어력이 사실상 너프한 거죠. 피케이에서만 방어력을 체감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말없이 던전 난이도를 올린 건 조금 그렇지 않나. 그리고 미르칸탑. 미르칸탑이 이백오십 층으로 바뀌었어요. 이게 시즌으로 바뀌었다는데 뭐 보상이 바뀌었다는데 보상은 뭐 그대로라고 해요. 제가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확인은 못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 삼백오십오 층이 마지막 층이에요. 여기 가면은 접속이 끊어집니다. 못 들어가요. 사냥을 못하게끔 막아놨기 때문에 삼백오십오 층인 건데 이렇게 최상층에 도달해서 더 이상 오를 수 없다고 나와요. 여러분들은 이백오십 층까지 올라가면은 이제 막힐 텐데 뭐 시즌으로 나왔다는 거 보니까 나중에 다음 시즌 되면 삼백오십 층까지 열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뭐 보상 삼백오십 층까지 간 사람 어차피 못 받는 거 똑같으니까 이건 뭐 그럴 수 있는데, 레벨 백팔십칠 권장 레벨이 백팔십칠인 던전에서 이 친구들 몬스터 레벨이 백팔십이니까요. 레벨 백팔십 던전이라고 칩시다. 백팔십의 던전에서까지 이 무기 새로운 템이 없다는 게 너무 좀 그래요. 노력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하다못해 새로운 전설이라도 넣어줘야지. 하다못해 진짜 하다못해서 같은 티어라도 영웅 만든 것처럼 새로운 옵션 들어가는 전설을 만들어주던가. 이 이 점 영이라는 이 새 지역이 나온 게 되게 메리트가 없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블린 던전이 바뀌었어요. 이제 뭐 사파이어 맵이 있고 토파즈 맵이 있고 루비 맵이 있고 이런 식으로 맵이 아예 나뉘었거든요. 그리고 다 나오는 맵이 있어요. 다 나오는 맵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제일 큰 맵, 이렇게 양갈래길 있고 아래로 가서 이렇게 다시 올라오는 제일 큰 맵이 있거든요. 모든 보석이 다 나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이 맵에서 토파즈가 나왔어. 이 맵은 토파즈만 나오는 맵이야. 다음에 이 맵을 또 들어오잖아? 또 토파즈만 나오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고정이 됐어요. 이것도 좀 이해가 안 돼요. 드랍률을 높여준 건 좋은데 작은 맵에 고정값이 있는 애들은 그만큼 그 보석이 나오기가 힘들잖아요. 보석을 왜 분포도를 바꿔버렸는지, 뭐 가격이 다른 것도 아니야. 가격은 같아. 근데 왜 보석 분포도를 나눠놨을까? 원래대로라면은 어떤 상자를 까도 뭐 골고루 나오게 바꿔줘야 했던 게 아닌가 싶은데, 이것 또한 제가 영상으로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패치는 정말로 시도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뭔가 새로운 걸 우리한테 보여준 것 같은데 보여주다 말았어요. 업데이트를 하다 만 것 같아. 이게 누구를 위한 업데이트였을까? 그거를 아직 좀 애매한, 고렙 유저들은 고렙 유저대로 아, 이거를 뭐하러 돌아? 이 생각 들고, 저렙 유저는 저렙 유저대로 아니 이걸 어떻게 돌라고 만든 거야. 중렙 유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다 그런 상황입니다. 레벨이 전부인 게임이었잖아요. 근데 윗던전은 레벨이 전부가 아니에요. 렙차가 나면 그만큼 경험치가 많이 떨어지고요. 경험치가 많이 떨어지는데 문제는 피통은 그대로잖아요. 잘 안 죽고요. 그리고 데미지도 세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좀 아쉬운 패치가 아닌가. 뭔가 패치를 하다 만 것 같아. 일단은 뭐 지켜봐야겠죠. 이번 업데이트는 이렇게 정리해봤고요. 나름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게 나뉘는 패치였어요. 장점이 더 많긴 하지만 단점도 못지않게 많고 수많은 버그들이 다시 나왔기 때문에 다음 패치를 한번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패치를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조금 많이 아쉽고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계속 영상이 올라올 건데 영상들을 옵션 변환이나 뭐 이런 것들 하나씩 하나씩 올릴 거예요. 이거는 단순하게 압축한 거니까 그냥 참고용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자세한 거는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